고난의 절정을 맞이하면서 겨울이 완전히 자취를 감춘 것 같습니다. 주님의 위대한 고난과 함께 찾아온 봄날, 또 우리에게 겨울의 우울함을 떨쳐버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변화되기를 요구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사-, 새로운 마음, 변화되는 마음, 이런 것들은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서부터 무력으로 세계를 정복하고 싶은 마음을 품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참혹한 전쟁들을 일으키고 또 여러 가지 위험 요소들로 몰아가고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인류 역사의 그, 그런 전쟁 도발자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분석을 해본 결과 그 안에 욕망, 그 욕망으로 인해서 내면적 불안, 이런 것들로 전쟁을 일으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반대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사람들, 또 치유하는 사람들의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 마음의, 어, 몸소 자신들의 희생으로 아름다운 어, 치유와 또 회복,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주님을 닮은 어, 성결한 마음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패치 아담스라는 어, 이가 있습니다. 어, 불행한 가정환경에서 자라서 자살 미수로 어, 정신병원에 감금되었습니다. 삶의 방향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던 그가 정신병원의 동료 환자들로부터 영감을 얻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그의 꿈은 사람들의 정신적인 치료까지 의사가 해야 한다라는 생각으로 진정한 의사의 길을 걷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합니다. 그래서 의과대학에 입학하고 열심으로 자신의 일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항상 그 삶의, 그 자, 그 사람의 인생의 여, 일, 인생의 그 여정에서 항상 좋은 일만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정신 이상 환자로부터 살해당하는, 자신의 친구가 살해당하는 것을 목격하면서 그는 인간에 대한 환멸을 느끼면서 여러 가지로 포기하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의사의 의욕을 다시 불태운다는 내용입니다. 일단 영화를 잠깐 보고 다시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t leave.
What you say is true. Looks like I'm defying the laws of possibility. What are you doing? Oh, I can't leave until you beat me, is that it? Okay, I surrender. You're number one. You're the top student in the class. You're smarter than me. Is that what you want to hear? Now can I leave?
You know Missus Kennedy in two twelve? She doesn't eat. I visited her room every day for the last three weeks. I can't get her to eat. I know everything there is to know about medicine. I've studied relentlessly. I guarantee you I cannot do outdiagnose any attending hand surgeon in this hospital. But I can't make her eat. You have a gift. You have a way with people. You know, they like you. And if you leave, I can't learn this way.
You still want help with Missus Kennedy?
오늘 여러분들이 보신 영화는 천구백구십구 년도 패치 아담스라는 영화입니다. 실제 존재했던 인물을 영화화한 내용입니다. 우울증 때문에 병원에 입원해 있던 그가 자신의 삶의 변화를 느끼고 다시 한번 다른 사람들에게 귀한 영향력을 줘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오늘 내용을, 내용만, 영화 내용만 보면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인가라는 내용일 텐데 설명을 잠깐 드리면, 어떤 할머니 환자가 스파게티를 정말 좋아해서 스파게티로 된 수영장에서 헤엄을 치는 것이 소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할머니가 그만큼 몸이 아파서 음식을 거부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아담스는 할머니를 위해서 작은 스파게티 수영장을 만들고 온 의대생이 환호한, 환호하는 가운데 할머니를 거기에 빠뜨리고 놀랍게도 할머니는 건강을 회복하게 됩니다. 의사 이런 마음을 품고 있다면 세상이 달라질 거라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사람의 그런 마음으로 인해서 환자의 마음이 변화되고 그의 삶이 변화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패치 아담스에서는 그런 것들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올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무엇보다도 한 사람이 아까 처음에 비교했던 그 친구와의 대화 내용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의학적으로 모든 지식을 다 알고 있고 내가 모든 실력을 알고 있지만 나는 그 할머니에게 식사를 해줄 수 없었어. 그런데 아담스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재능을 가지고 또 그 한 사람의 수고와 그 헌신과 노력으로 그 할머니를 다시 식사를 할 수 있게끔 만들었던, 건강을 회복하게 하게끔 만들었던 내용입니다. 바울은 교회가 하나 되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는 성도들이 어떻게 하면 마음을 같이 하여서 교회 일치를 이룰 수 있을까? 네 가지로 제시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앞부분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같은 사랑, 한 뜻과 한 마음, 겸손한 마음, 그리고 타인의 유익을 도모하는 마음을 강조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항목의 가장 적절한 모델로 그리스도를 제시합니다. 그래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하면서 오 절을 시작합니다. 앞에서 제시한 사고방식을 품고 살라는 권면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엔 아주 중요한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삶 가운데 비하, 낮아지는 것, 그 다음에 영화, 높아지는 것을 적절하게 표현하고 있으며 그것의 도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는 이 도식이 그리스도의 삶의 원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낮추심이 그분이 본래 고귀한 분이시기라, 분이라는 사실을 전제로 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라고 시작합니다.
이것은 신분이 하나님과 동등하다는 의미이며 이러한 이해는 바로 뒤에 나오는 여러 가지 진술들을 통해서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마음이 그리스도의 마음인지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님께서는 자기를 비우는 마음을 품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오늘 칠 절 말씀입니다. 칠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아멘. 케노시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독교 관련 서적들 제목도 있고 뭐 단체 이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케노시스라는 말은 칠 절에 비웠다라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주님이 자녀인 우리로서 이 케노시스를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비우셨는가? 그분이 비우신 것은 놀랍게도 하나님의 본체였습니다. 케노시스라는 말의 뜻은 통에 가, 통에, 통을 가져와서 그 통이 빌 때까지 안에 있는 물건을 다 쏟아내는 것을 가리킵니다. 일부 사람들은 단순히 그 상태에만 착안하여서 예수님이 인간이 되실 때 그 안에 있는 신성이 다 없어지고 인성만 남았다고 이야기해서 케노시스설 이런 것들을 퍼뜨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매우 잘못된 해석입니다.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본체는 모르페라고 합니다. 종의 형체를 가졌다 할 때 형체는 스케마, 그러니까 케노시스, 모르페, 스케마 이렇게 세 가지의 헬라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나라는 사람의 인간 정체, 나라는 사람의 인간 정체를 모르페라고 이야기하고 청년에서 중년을 거쳐 노년으로 가는 그런 성장 과정, 변화되는 외향적인 모습을 스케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스스로 하나님의 모르페를 케노시스, 곧 비우셔서 종의 스케마를 입으셨다라고 이야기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성육신의 과정에서 세 가지를 이야기하십니다. 먼저는 자기를 비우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종의 형체를 가지시는 것. 세 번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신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피조물의 모양으로 오셨지만 그 안에는 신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 뭐 이렇게 어려운 헬라어를 썼다고 해도 비움의 본질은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받을 만한 권리를 예수님께서는 포기하시고 겸손의 자리로 간 것이 주님의 비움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박사학위를 일곱 개나 갖고 프랑스에서 상류사회에 살아갈 수 있었던 슈바이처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서 모든 것을 비우고 아프리카의 병자들에게 그의 인생을 바쳤습니다. 우리가 그를 따를 만한 스케마도 없지만 지금보다 조금씩만 더 낮추고 겸손해진다면 그리스도의 대열에, 그리스도의 반열에 슈바이처와 같은 삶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회심한 어거스틴은 자신의 생명을 다할 때까지 삶의 방식의 원칙을 정하였습니다. 첫째, 겸손. 둘째, 겸손. 셋째도 겸손으로 결정하였습니다. 예수님처럼 마음을 비우는 길은 오로지 겸손이라는 결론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이 겸손의 모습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 제자들에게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 주님은 제자들의 발을 직접 씻어주시며 성도들에게 이처럼 예수님의 겸손함을 본받아야 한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교회 안에는 작은 자는 절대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어떠한 처지에 있을지라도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을 본받아 다른 사람을 겸손히 섬겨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 우리의 삶의 기쁨이 넘치게 하는 것, 그것은 겸손한 삶을 통하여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께서는 낮추시고 복종하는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팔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수난기간을 맞으면서 늘 생각하는 일은 죽기까지 따르신 예수님의 복종에 관한 내용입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온전히 복종하신 마음을, 예수님의 그 마음을 생각하는 시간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눈물을 흘리며 주님은 간구하셨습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마음의 표현입니까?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십자가에 달려서 억울하게 죽어야 한다는 것. 도대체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억울하게 사형을 집행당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죄가 하나도 없이 가장 비참하게 고통스럽게 죽임을 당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 복종하는 마음으로 죽음까지 받아들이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원대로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아버지께 복종시키셨습니다. 아까 오늘 본문 말씀에 두 가지의 큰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비하, 낮아지는 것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영화, 높아지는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두 가지 내용은 비하입니다. 겸손하여지는 것, 복종하는 것, 비하에 관한 내용입니다. 복종에 관한 어, 예들은 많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고 복종하는 것, 이삭을 바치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들. 유명한 성자 프란시스에게 어느 날 제자들이 자원하여 두 명의 제자 후보생들이 왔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선생님의 신앙을 본받고 싶어 훈련을 받고 싶어 이곳에 왔습니다. 이들 후보에게 아시시의 성자 프란시스는 이런 요청을 합니다. 저 밭에 나가면 배추들이 많이 있는데 그 배추를 가져다가 뿌리를 한우 쪽으로 하고 그 배추를 심으십시오. 한 사람은 말없이 배추를 들고 나갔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 사람은 이 성자가 여기에 오랫동안 돌을 닦으면서 정신이 어떻게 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아시시의 성자 프란시스는 이런 무리한 요구를 한 이유는 그들에게 그리스도가 가르쳐 주신 순종, 어떠한 명령에도 복종할 수 있는 그런 순종이 있는지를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배워야 할 교훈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순종의 교훈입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 아들이 되었던 것은 온전한 순종함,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였기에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말씀에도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순종하기 위해서는 자기의 방법을 버리고 하나님의 방법에 예라고 대답하여야 합니다. 자신의 여러 가지 상황들, 환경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복종에 대한 우리의 생각은 매우 간단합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지시를 받는 것보다 지시하기를 더 좋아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복종한다는 것은 그 말씀에 우리가 함께하고 순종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는 그리스도의 비하, 낮아지는 것에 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주님께서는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마음을 품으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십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아까 이야기한 영광, 영화의, 영화에 관한 말씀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지극히 높여 그에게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라고 묘사하십니다. 그리스도가 최고의 권세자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것이 그의 무릎, 그의 앞에 무릎 꿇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최고의 권세자로 삼으신 목적은 첫째, 모든 것이 그리스도께 무릎을 꿇게 하기 위함이고, 두 번째, 모든 입으로 그리스도를 주라고 시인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며, 하나님은 인간의 모든 피조물과 더불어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신다라고 본문은 말씀하십니다. 두 가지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통하여서 비하, 겸손하고 복종함을 통하여서 영화를 받으시게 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 말씀 가운데 특히 바울 서신에는 모든 기도와 교훈의 목적을 하나님께 영광을 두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바울 서신에만 영광이라는 단어가 칠십오 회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기로 작정한 사람이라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뭐든지 하나님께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자신을 낮추고 복종하는 일에 늘 함께하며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장로교회 창시자인 칼뱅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이야기하며, 우리 장로교 교회 제일 원리 요리문답 일 번의 질문이 이렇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라는 내용인데, 그것에 대한 대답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밝혀놓았습니다. 장로교인뿐만 아니라 모든 교인들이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비우신 까닭은 무엇입니까? 종의 스케마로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복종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신 까닭은 무엇입니까? 우리 인간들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이끌어오게 하심이었습니다. 그렇게 하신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입니다. 수난주간을 맞아 예수님의 수난에 참여하기를 원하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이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자기를 비우는 마음, 곧 한없이 겸손한 자리로 내려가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께 죽기까지 복종하는 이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억울하고 부끄럽고 두려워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복종의 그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마음으로 고난 후에 오는 부활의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있습니다. 한 주간을 어떻게 보내실 계획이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이 마음을 품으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누구의 마음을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한 주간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 무엇보다도 겸손한 삶을 살아가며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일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